요즘 날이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. 아내랑 산책하다가 들른 가게인데요.
근데 나 맥주 먹고 싶어.
아, 그럼 생맥주 시켜.
날이 더워서 시원한 맥주가 땡기는 날이죠. 아내가 먹고 싶다면 결정은 끝난 겁니다.
당신 먹고 싶은 걸로 해.
조용하니까.
안 먹어도 상관없어.
생맥주가 나왔어요. 완전 시원하진 않았어요. 그리고 아내가 주문한 흑후추 우삼겹입니다. 후추 맛이 좋고 양념이 맛있어서 고기보다 야채에 손이 가요.
난 좀 작을 줄 알았는데.
이거만 하나 시킬 거야, 처음에.
아, 그러니까. 우와.
남은 맥주와 먹기 위해 고추바삭 유린기를 추가로 시켰어요. 아내와 이렇게 앉아서 맥주 한잔하는 시간이 좋네요.
야, 배부른데?
아내 취향이 제 취향이 될 만큼 살았습니다. 앞으로도 그 취향 변함없이 살고 싶어요.